네, 안녕하세요. 솔리드웍스 교육의 완전정의 플레이솔리드웍스 원동현 강사입니다. 유튜브 멤버십 운영한 지 지금 1년이 다 되어가는 중에 베이직 플러스 강의 시리즈 연재가 먼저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강의 에필로그를 준비를 했습니다. 에필로그를 하면 강의를 <laughs> 시작하기 전, 그리고 연재 중, 연재 후, 그리고 앞으로의 계획, 이 모든 것들을 통틀어서 후기를 좀 남겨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강의 종강 소감은요. 일단은 큰 숙제 하나 끝낸 그런 느낌이 들어요. 일단 강의 개수가 좀 많이 차이가 나요. 강의 개수로도 그렇지만 일단은 매주 연재를 하기가, 그리고 중간에 마스터와 어드밴스 강의가 연재가 추가가 되면서 진도를 빼기가 조금 많이 어려웠는데, 강의 종강 소감은요. 일단 후련합니다. <laughs> 큰 숙제 하나 덜어낸 느낌? 근데 그럼 이거 다음에 뭐 하지? 그런 생각이 또 밀려 들어와서 마냥 기뻐할 수는 없는 그런 마음이 지금 가장 솔직한 현재 마음입니다. 자, 연재를 준비하면서 베이직 강의의 목적을 간단하게 이제 설명을 드리면, 제가 강의를 만들면서 어떤 거를 목적을 잡았었냐면, 일단 솔리드웍스를 보다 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배우는 것에 초점을 맞췄어요. 그래서 제 강의를 오프라인으로 듣고 싶어도 듣지 못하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뭐 거리라든지 시간이라든지 다양한 조건으로 인해서 강의를 듣지 못하시는 분들이 일단은 강의를 들으실 수 있도록 솔리드웍스 입문을 보다 쉽게, 저도 특정 과목에 대해서는 독학을 해봐서 아는데 이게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솔리드웍스 입문을 보다 쉽게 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기 위한 목적이 베이직 강의의 가장 기본적인 목적이었습니다. 그리고 일반 강의와 플러스 강의로 나누어서 연재한 이유는 그냥 톡 까놓고 얘기할게요. 상업적인 이유가 가장 큽니다. 일단은 저도 이 강의를 하는 게 생업이다 보니까 일반적인 강의는 누구나 따라하면서 이제 쉽게 보고 쉽게 배울 수 있도록 가장 기초적인 내용들, 누구나 필수로 알아야 되는 내용들에 포커스를 맞춘 반면에, 플러스 강의는 일단은 비용을 지불하고 시청하시는 분들인 만큼 일단은 발생할 수 있는 실수를 줄이는 데 목적을 두고 강의를 제작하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러니까 뭔가 하나라도 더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내용들을 좀 추가를 하다 보니까 많이 오버가 좀 된 내용들도 있어요. 그래서 한 강의를 두 편으로 쪼개기도 하고 세 편으로 쪼개기도 하고, 그래서 지금 여기 보여드리면 비교를 좀 해드릴게요. 솔리드웍스 베이직 일반 강의는 지금 몇 개? 22개밖에 안 돼요.
근데 베이직 플러스 강의는 지금 38강이 업데이트가 됐거든요. 그래서 1558회 조회수를 기록하고 있고요. 이거는 아무래도 전체 공개다 보니까 거의 1만 회를 다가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기본적으로는 강의가 여기 앞쪽은 뭐 가장 기본적인 내용들이라 길어야 15분? 네, 조금 더 긴 거는 뭐 17분 이렇게 들어가는데 저희 강의 자체가 기본 29분, 네, 25분. 벌써 베이직 강의랑 약간 차이가 좀 있죠. 네, 그리고 8-1강, 8-2강 이런 식으로 똑같은 강의더라도 조금 더 다양한 예제들로 나누어서 설명을 드리려고 노력을 좀 했습니다. 강의 횟수들도 그렇고, 네, 내용들도 그렇고 조금 차이들이 있죠. 그리고 베이직 플러스 강의에는 이렇게 도면 view, 도면 작업하는 내용까지 함께 설명을 하고 있어서 약간 아, 내가 돈을 주고 강의를 듣고 있구나 라는 좀 상업적인 향기를 많이 느낄 수 있는, 네, 그런 강의들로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구독자에게 주고자 했던 영향력은 아, 솔리드웍스가 재미있구나, 따라하기 쉬운데? 라는 느낌을 주는 게 일단 1차적인 목표였어요. 아무리 좋고 아무리 뛰어난 프로그램이다 하더라도 이거를 억지로 그리고 너무 재미없게 배우면 일단 애착이 생기지 않잖아요. 그래서 생업, 특히 생업으로 이 프로그램을 사용을 하셔야 되는 분들 또는 자격증 어떤 목적을 가지고 쓰셔야 되는 분들이 좀 최소한의 거부감으로, 그러니까 누가 왜 그런 거 있죠? 이거 해 그러면 하기 싫은 그런 <laughs> 청개구리 마음? 네, 그런 마음들을 최소화를 시키면서 그러니까 보다 거부감 없이 부담감 없이 솔리드웍스를 접하고 솔리드웍스를 자연스럽게 배우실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 드리고 싶은 마음으로 제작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이미 다 아시겠지만 강의에 사용된 예제들은 플레이솔리드웍스 2017, 2020, 그 다음에 퍼펙트 NCS 교재에서 참고를 했고요. 그리고 종종 2015 예제를 사용하기도 했습니다. 자, 그러면 강의는 미리 촬영된 것인가, 그때그때 촬영한 것인가? 초반에는 세이브 강의를 많이 만들어 놨었어요. 그러니까 필이 꽂히는 날들이 있죠? 그럴 때 한 두세 편 연달아서 촬영을 했다가 그때그때 편집을 했었는데, 중간에 마스터 플러스 그리고 어드밴스 플러스 강의가 동시에 오픈, 거의 한 달 간격으로 오픈했을걸요? 그때그때 촬영을 하는 방향으로 좀 쫓기듯이 촬영을 좀 많이 했었어요. 그래서 약간 밀린 적도 있었고, 네, 한 주 결방한 적도 있었고, 한 주가 아니지, 한 두어 번 결방을 한 적도 있었는데, 네, 나중 가니까 이제 거의 좀 쪽대본까지는 아니지만, 네, 그래도 그 주에 촬영해서 그 다음 주에 오픈하고 이런 식으로 작업을 했었어요.
그래서 연재 중에 가장 힘든 점은 자막이 그렇게 힘들 수가 없더라고요. 효과는 상관이 없는데 이거를 자막으로 넣으려고 덤비니까 일일이 타이핑하기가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여러분한테 여기 한 가지 좋은 팁 알려드릴게요. 제가 여기 클로바 노트 지금 즐겨찾기 해놓은 거 보이시죠? 네, 이렇게 제 발음이 안 좋아서 그렇겠지만 솔리덕스 <laughs> 이렇게 발음이 약간 엉킨 것도 좀 있긴 합니다. 이 클로바 노트를 사용하니까요, 웬만한 스크립트는 어느 정도 다 작업을 할 수가 있겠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오타난 거는 편집을 해가면서 이 클로바 노트의 덕을 굉장히 많이 봤습니다. 네, 그래서 이 자막 스크립트 작업하는 게 제일 힘들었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간이 가장 오래 걸려요. 편집할 때. 촬영은 30분 남짓인데 편집만 한 3, 4시간 걸립니다. 연재 중에 고비가 있었다면 방학 특강이 겹치는 시즌이 있었어요. 제가 1월달, 12월달, 1월달, 2월 초, 이런 그 방학 시즌에는 대학생들하고 특강을 하거든요. 근데 마침 또 세이브 강의를 다 소진했을 때, 난감하더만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강의실에서도 촬영하고 또 숙소에서 촬영하기도 하고, 그래서 음질이 굉장히 많이, 또 마이크가 문제가 생겨서 노트북 마이크를 쓰기도 하고, 네, 굉장히 악조건에서 촬영을 하게 될 때, 네, 그때 고비가 좀 있었습니다. 다양한 곳에서 촬영해야 될 때. 그 다음에 제가 오프라인 강의도 같이 겸해서 하는데 목소리가 너무 안 나오는데 강의를 올려야 될 때, 그러니까 목소리는 안 나오는데 강의를 당장 촬영해야 돼. 최대한 잠겨있는 목소리를 살살 달래가면서 <laughs> 촬영을 하기도 했었고요. 생목으로 촬영도 했었고. 그리고 반대로 주변이 너무 시끄러운데 강의를 촬영해야 될 때, 특히 이제 휴일날 이제 집에서 촬영을 하거든요. 홈 레코딩이에요. 근데 밖에서 막 배추 사려 무 사려 막 트럭 왔다 갔다 하고 이럴 때는 좀 곤란하더만요. 그래서 그때는 자고 밤에 부엉이처럼 밤에 일어나서 야간에 촬영을 하기도 하고, 네, 그런 일이 좀 있었습니다. 그래서 고비와 뭐 아쉬운 점 비슷한데 시청자들의 피드백이 저는 좀 필요했어요. 그래서 시청하시는 분들, 구독자 여러분들이 이 강의 좋다 나쁘다 또는 이런 부분이 부족하다, 네, 그런 피드백이 많이 없었다는 점. 근데 싫어요가 <laughs> 종종 찍혀요. <laughs> 근데 왜 싫은지 너무 알고 싶은 그 마음. 네, 멘탈이 약하긴 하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알아야 제가 이거를 고치든지 수정하든지 하니깐요. 그래도 중간중간에 피드백을 주신 분들이 계셔서 제가 조금씩 업데이트를 하고는 있는데, 일단 시청자분들의 피드백.
그러면서 제가 이제 편집할 때 느끼는 점은 불필요한 의성어가 굉장히 많다라는 거를 아직도 못 고쳤어요. 자, 뭐 그래서 뭐 이런 애들 있죠. 편집할 포인트가 장난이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원테이크로는 도무지 영상을 낼 수는 없고 중간중간에 불필요한 의성어들을 편집하느라 시간이 더 걸리는 것도 좀 있습니다. 그래서 강의할 때 가장 보람되는 거는 아무래도 시청자 여러분들의 댓글이죠. 강의 정말 잘 들었어요. 너무 유익해요. 라는 칭찬. 일단은 저는 제 개인적인 특성상 물론 이게 부족하니까 이 부분 어때? 그런 것도 물론 받긴 하지만 저는 좀 잘한다 잘한다 하면 더 힘이 나는 스타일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교만하다기보다는 격려를 받으면 왜 더 으쌰으쌰하고 더 잘하고 싶은 그런 마음 있잖아요. 네, 저는 개인적으로 좀 그런 스타일인 것 같아요. 그래서 칭찬을 받을 때, 네, 고리를 춤추게 하는 게 아니라 원동현 강사를 신나게 하는, 네, 칭찬을 들었을 때, 그 다음에 쌓여가는 강의 목록을 살펴볼 때, 그러니까 지금 제가 강의 폴더 하나를 보여드리면, 네, 지금 적나라하게 보여드릴게요. 유튜브 강의, 네, 열심히 강의를 촬영하고 있습니다. 자, 베이직 촬영이 지금 이렇게 완성이 됐죠. 이렇게 완성 찍혀있는 이 리스트들을 볼 때, 네, <laughs> 지금 여기 메모장이랑 예제 파일들이랑 엄청 많이 들어있죠. 네, 이런 리스트들을 볼 때 이게 다 자산이구나 싶을 때, 컨텐츠들, 네, 그리고 이렇게 올라와 있는 재생 목록들, 이런 거 볼 때도 참 뿌듯합니다. 네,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laughs> 네, 자식들 갖고 책을 볼 때도 그렇고요. 네, 아무튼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연재 종료, 이제 종강 후에 아쉬운 점이 있다면 제 개인적으로는 초반에 비해서 후반부에 갈수록 자막 처리가 조금 안정이 되어가고 있다는 걸 이제 마스터 플러스 회원분들은 좀 보셨을 거예요. 처음 강의는 자막의 폰트들이 사이즈가 다 달라요. <laughs> 다 제각각으로 중구난방으로 널뛰는데, 제가 이 후반부로 갈수록 폰트 크기가 너무 들쑥날쑥하니까 균일화를 시켜서 자막을 배치를 했다는 거. 그러면서 조금 보기가 편해지는 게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전 강의도 좀 같은 폰트 크기를 쓸 걸 하는 아쉬움. 그 다음에 제가 재작년, 그러니까 2017년도, 2016년도 이때 촬영했던, 그러니까 솔직히 말씀드리면 시즌2 강의예요. 지금 엄연히 따지면 저희 강의하는 게 시즌3거든요. 시즌2의 베이직 마스터 강의들을 봤을 때 너무 강의 내용을 설명하느라 가벼운 농담이나 좀 분위기를 부드럽게 하면서 좀 시청자들하고 이제 소통하는 그런 강의가 없고 너무 굳어 있다라는 느낌을 좀 받았었어요.
촬영하는 때도 그랬고 촬영하고 난 결과물을 볼 때도 그랬고요. 그래서 아, 너무 많이 굳었나? 그런 생각. 그렇다고 막 너무 신면 잡기적인 내용들로 이 시간을 때우는 건 아니지만, 네, 아이스 브레이크라 그러죠. 네, 얼어있는 분위기를 좀 깨서 흥미를 유발시키는, 네, 그런 요소들은 좀 많이 없지 않았나. 자칫, 네, 정말 재미있어야 하는데 자칫 너무 지루한 강의가 되진 않았나, 네, 그런 걱정이 조금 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독자 여러분들께 바라는 점은요, 플러스 강의든 일반 강의든 댓글이든 아니면 뭐 카페에서든 독자들과의 소통이 좀 많이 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네, 칭찬도 좋고요. 이런 내용 설명 좀 해주세요 라는 제안도 좋고요. 뭐 이거는 베이직 플러스든 그냥 베이직이든 다 통틀어서요. 그래서 이 강의들을 보시는 분들이 피드백을 좀 많이 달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유튜브 죽돌이는 아니지만 댓글을 달아주시면 제가 한 2, 3일 정도 걸리긴 하지만 그래도 확인은 다 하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 독자들과의 소통, 그렇다고 제가 뭐 팬미팅을 해서 네, 한강공원으로 모이세요, 우리 뭐 공이나 한번 차요, 이런 건 안 하잖아요. <laughs> 대신 네, 세미나를 한번 할까요? 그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네, 특강, 유튜브에서 말하지 못한 특강들. 어쨌든 솔리드웍스를 배우러 오신, 어쨌든 우리는 솔리드웍스라는 재료 하나 가지고 네, 커뮤니케이션을 만들어가고 있는 중이니까요. 그래서 앞으로의 베이직 플러스 멤버십은요, 이걸로 끝이 아니고요. 일단은 조금 아쉬운 설명을 하나를 드려야 될 게 가격 조정이 조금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완강이 된 강의를 기준으로 조금씩 조정이 좀 될 건데요. 이거는 더 디테일한 공지는 추후에 설명을 드릴 예정이고요. 아마도 플레이 솔리드웍스 2020 베이직 교재 있죠? 네, 애프터 강의가 아마 추가 연재가 될 것 같아요. 제 NCS도 그렇고 지금 2020 베이직도 그렇고 지금 강의가 좀 많이 밀려 있거든요. 그래서 교재 풀이 과정에 나는 이거 풀이 과정 보고 싶어요 하는 그런 조사가 좀 필요해요. 사실은 강의를 만드는 사람이 이거 좀 어렵겠는데? 라고 하는 거랑 이 강의를 직접 보시는 분들이 이거 어려워요 하는 거랑 다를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가급적이면 시청자 여러분들이 필요로 하는 강의를 만들어 드리고 싶은 네, 그런 목적이 좀 있어요. 그래서 어려운 도면, 나 이거 풀이과정 필요해요 라는 도면들 제보가 좀 필요합니다. 그래서 그런 제보들은 어디로 가시면 되냐면 자, 여기 커뮤니티 있죠? 네, 커뮤니티 가셔서 이렇게 아무 게시글이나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베이직 플러스 강의에 대한 자료 수집을 좀 해서 네, 애프터 강의를 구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또 온 김에 말씀을 드리는데 이제 멤버십 데이 2차 강의도 네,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네, 많이 참여해 주시면 네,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또 자연스럽게 연결이 됐네요. 온라인 이벤트 관련해서 독자들 이벤트 계획이 있는지 지금 스케치 특강을 두 번 했거든요. 한 번은 업데이트가 됐고 두 번째 스케치 특강 강의는 업데이트 전이에요. 그래서 업데이트를 제가 따로 할 거고요. 그리고 날짜는 조율 중에 있습니다. 평일 저녁으로 진행을 하게 될 것 같아요. 네, 실시간 온라인 줌으로 네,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베이직 관련 추가 세미나, 뭐 아까 말씀드렸지만 네, 파트, 어셈블리, 도면 요 한 세트씩은 꼭 돌아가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그리고 네, 마스터 플러스 그리고 어드밴스 플러스 멤버십 데이도 지금 구상하고 있으니까요. 7월달 되기 전에 저희가 한 번씩은 꼭 할 겁니다. 마스터 플러스도 그렇고 네, 어드밴스 플러스도 그렇고. 자, 마스터 플러스는 아직 26강까지밖에 업데이트가 안 됐어요. 그래서 21강부터 지금 27강까지 도면화 작업들 그리고 레이아웃 설계, 역설계 네, 이 과정들이 지금 업데이트 대기 중입니다. 그래서 강의를 만들어서 네, 도면화에 더 고급진 내용들로 업데이트가 될 예정이니까요. 네, 마스터 강의도 많이 기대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희가 베이직 플러스 일단 완강을 했습니다. 일단은 가장 기본적으로 베이직 플러스나 베이직이나 강의를 완강하신 분들의 어떤 소감을 좀 듣고 싶어요. 자유로운 후기가 좀 필요하니까요. 네, 자유롭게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악플은 제가 유리멘탈이라 너무 심한 쌍욕은 <laughs> 조금 자제해 주시고 네, 아쉬운 부분들 조금 고쳤으면 좋겠다 또는 새로운 내용들이었어요 라는 내용들, 네, 그런 칭찬과 격려와 또 건의와 제안과 다양한 내용들은 네, 메일로 보내주셔도 좋고 아니면 유튜브 댓글로 남겨주셔도 좋고, 그리고 여러분 주변에 입소문을 좀 많이 내주세요. 네, 어쨌든 저는 예, 배우시는 분들이 많아야 힘이 나는, 종종 그런 생각합니다. 이 강사라는 직업이 일단은 혼자서 잘났다가 아니라 배우시는 분들한테, 배우러 오신 분들한테 예, 극대화의 정보를 전달하는 그 역할이기 때문에 일단은 배우시는 분들이 많으면 힘이 나는 건 사실이에요. 그리고 리액션이 많으면 또 힘이 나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래서 배우시는 분들의 리액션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종종 수업 들으러 가면 최대한 리액션을 많이 하려고 노력하고 있거든요. 막 수업 분위기를 해치는 막 고성방가의 리액션은 아니더라도 네, 어떤 피드백이라던가 뭐 질의응답이라든지 장단점이라던가 네, 그런 피드백 네, 너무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요청을 드리고요. 그래서 1년에 가까운 시간 동안 변함없이 즐겨찾기 해주시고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또 강의를 시청해주신 독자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깊이 감사의 인사를 전해드리면서 저는 더 좋은 강의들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온라인으로 오프라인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솔리드웍스 교육의 완전정의 플레이 솔리드웍스 원동현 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